미 전국 한인뉴스 종합입니다. LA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주가 경제재개 완화를 삼 단계까지 너무 서두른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설문조사 응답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자택 대비 행정명령을 이 단계 수준으로 유지하길 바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 나인틴 사태로 인해 재정적 어려움을 겪는 서류 미비자들을 위해 캘리포니아 주정부에서 지급하는 지원금 디알에이아이가 아직 소진되지 않고 남아있어 해당 한인들은 신청을 서둘러 줄 것이 당부됐습니다. 신청 문의는 전화 이일삼 이사일 팔팔칠삼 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샌버나디노 카운티에 위치한 아마존 물류창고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물류센터 한 동이 전소했으며 인근 주차 중이던 아마존 트럭들이 불에 탄 가운데 인명피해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인종차별 항의 시위 확산에 대한 불안이 커지면서 총기를 구매하려는 한인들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또 재오픈한 식당들의 경우 매출이 크게 늘어 치즈케이크 팩토리의 경우 전국 매장의 이십오 퍼센트만 오픈했지만 지난해 총 매출 수준의 칠십오 퍼센트를 단기간 내 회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위대를 폭도로 규정하고 플로이드의 죽음에 책임 있다는 발언을 한 이후 즉각 사퇴하라는 공격을 받은 마이클 무어 엘에이피디 국장이 무릎을 꿇고 사과를 받아달라 묻자 시위대들은 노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주말이 시작되는 지금 이 시간 LA 다운타운 시위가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한인 이 세 등도 포함된 아시안 주도로 시위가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 대규모 시위에는 남가주 지역만 해도 LA, 롱비치, 데이나 포인트, 다우니, 산타모니카 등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나인틴으로 지난 오월 to-go와 배달 매출이 전년 같은 달 대비 구십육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코로나 나인틴 사태에 이어 대규모 시위 등으로 또 일시 폐쇄됐던 LA 카운티 Superior Court 일부가 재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재운영에 돌입한 법원은 헐리우드, 잉글우드, 롱비치 등에 위치한 여섯 곳입니다. LA 한인타운 내 재개발로 비어있는 건물에서 불법 마약 제조를 벌인 것으로 추정되는 일당 다섯 명이 체포됐습니다. 뉴욕, 뉴저지, 워싱턴 디씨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뉴욕시 전역에서 지금 이 시간 여전히 흑인 인종차별에 항의하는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야간 통금령 시행과 공권력이 대거 동원되면서 시위대의 과격성은 다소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뉴저지주도 오는 십오일 주 전역 비필수 소매점 재개장과 관련해 안전지침을 발표했습니다. 매장 내 수용인원 오십 퍼센트, 고객과 직원의 마스크 착용과 가림막 설치, 직원들의 주기적인 소독 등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코로나 나인틴과 관련된 아이들의 소아괴질이 뉴저지주에서도 확산될 조짐을 보이고 있어 주의가 요망됩니다. 소아괴질은 주로 발열, 발진, 충혈, 그리고 복통 등 고통스런 급성 혈관염 증상 등을 보입니다. 뉴욕주는 소아괴질 환자 백팔십구 명이 발생해 세 명이 숨졌습니다.
페어팩스 카운티가 일 년 이상 영업한 오십 명 미만 소기업과 비영리 단체에 대해 십 명 미만은 일만 달러, 이십오 명 미만 일만 오천 달러, 사십구 명까지 직원이 있을 경우 이만 달러를 받게 됩니다. 신청은 오는 팔 일 월요일부터 카운티 정부 웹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워싱턴 디씨 백악관과 가까운 사 차선 도로에 흑인 목숨도 소중하다는 Black Lives Matters라는 문구가 큼직하게 들어섰습니다. 지역 예술가와 시청 직원들이 공들인 작업의 결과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시카고, 애틀란타 등 이 밖의 미국 내 한인사회 소식입니다.
앨라배마주 벨어모서 스프링스라는 인구 천 명도 안 되는 외딴 시골 마을에서 총에 맞아 숨져 있는 남성 네 명과 여성 세 명의 사체가 발견됐습니다. 용의자는 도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텍사스주 샌안토니오에서 부부와 자녀 등 군인 일가족 여섯 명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일산화탄소 중독으로 극단적 선택을 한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십일 개월에서 네 살에 이르는 네 명의 아이들이 희생됐습니다. 한국 외교부에 따르면 미국 내 이십구 개 도시 백사십사 곳의 한인상점에서 약탈 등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다는 신고가 현지 공관에 접수됐습니다. 필라델피아가 오십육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시카고 십오 건, 샌루이스 열한 건, 미니애폴리스 열 건, LA 여덟 건, 랄리 여섯 건, 브롱스 다섯 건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애틀란타 내 한인타운 릴번 시티 공원을 시작으로 스와니 다운타운 등에서도 오늘과 내일 흑인 인종차별 항의 시위가 예고되고 있어 지역 한인사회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한편 통행금지령은 칠 일까지 이어집니다. 일리노이주가 시위 사태에 한인 다수 거주 지역인 시카고 북부 서버브 레이카운티를 비롯해 중부 피오리아, 미시시피강 인근 락아일랜드와 스티븐슨 그리고 남부 윌리엄슨 등 다섯 개 카운티에 비상령을 내리고 재난지역에 추가시켰습니다. 조지 플로이드 사망 시위에 약탈 피해를 입었던 시카고 소재 한인 의류 판매업소 시티 패션의 사연이 알려지면서 고펀드미를 통한 지역사회 온정의 손길이 이어져 십만 달러가 넘는 성금이 걷혔습니다.